このミシンが、クロスステッチっていうあれ縫い目を形成できるポストベッドタイプ、もともと TML326 っていうミシンで、それをちょっとこのクロスステッチできるように改造したミシン。
はい。はい。
トライアル。
밑에 발판이 지금 특이하게 이제 세 가지 방식으로 여기서 이제 패턴을 설정할 수가 있는 것 같아요. X자로 지금 설정을 하면은 X자로 나오는 것 같아요. 그럼 이거를 패턴을 변경할 수 패턴 체인지 이것도 한번 보여주시죠.
変更しま す。
뭐구나. 아, 네. 이것도 보여줄 수 있나요?
ストレート。
지금 여러분들 유튜브 영상 보셨죠? 저도 진심으로 <laughs> 저희 전부 다 놀라고 있는데, 기계 한 대 기계인데 post bed니까 이제 자동차 카시트나 소파, 뭐 체어 이런 거 다 쓸 수 있는 건데, 지금 이게 체인 스티치거든요. 심지어 훨씬 더 여러 가지로 지금 완전히 바뀌어가면서 나오고 있거든요. 완전 쌍침으로도 쓰고 있고 크로스로도 쓰고 넓게도 쓰고, 와 정말 대단한 것 같습니다. 이 미싱만큼은 페가수스 부스에서 꼭 한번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저도 지나가다가 얼른 촬영을 해보자고 했거든요. 네, 이런 기회가 있습니다. 카시트 업체나 의자 만드는 업체 여러 가지에서도 많이 사용이 될 것 같아요.